수천억 원의 나라 돈이 들어간 지식산업센터가 사실상 부동산 투기장으로 변질됐습니다.
이른바 엘에이치 사태로 시작된 공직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
십만 가구 이상을 짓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분양을 시작한다는 계획입니다.
가깝지만 멀고 멀다고 하기엔 늘 논란의 중심에 있는 땅. 때론 부의 상징, 그래서 누군가에겐 기회의 존재. 기억을 더듬어 보면 유년 시절을 가득 채웠던 친구들과의 놀이, 그 추억을 새긴 곳은 다름 아닌 마당과 운동장. 그래서 누군가에겐 성장의 공간. 그리고 또 하나의 가치, 오랜 세월 땀방울로 일궈온 희망의 씨앗. 생명을 기르고 생명을 이어주는 어머니의 땅, 농지. 그래서 누군가에겐 삶의 터전이기도 한 땅.
땅이라고 하면은 어떤 게 좀 생각나세요?
땅? 네. 부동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속물입니다, 속물. <laughs> 땅 그러면은, 아, 농사. 땅을 일궈서 땅에 의존해서 먹고 살았잖아요. 예, 감사한 의미죠.
하지만 지금은
<laughs> 지금 어디 좋은 땅 없나? <laughs>
그래서 오늘은 땅 한 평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
예? 한 평? 땅 한 평 소중한? 뭐 묘지자리로 <laughs> 갑니까? <laughs> 지명을 찾으러 가야지 우리가 묘지를 갑니까? 그런 데 가는 거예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지명도 보면은 땅과 관련된 거잖아요. 지명. 아, 그런 또 의미가 있는 곳이라면은 제가 또 놓칠 수가 없습니다. 아, 저를 따라오시면은 오늘도 기가 막힌 지명에 얽힌 이야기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출발! 락앤롤!
오늘은 땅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지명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긴급하게 땅을 보러 달려간 곳은 어딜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원주시 단구동 오 번 국도변에 위치한 넓은 도심 지역인데요.
단구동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급격히 발전된 원주의 신흥 개발 지역이자 주택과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복합단지이기도 하죠. 그런데 정말 개발 지역에 땅 보러 온 거 아니겠죠?
피디 양반,
네?
밥때가 된 것 같은데? <laughs> 안, 안 배고파요?
몇 시인데요?
아니, 시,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나는 이 원주에 오면은 한이 좀 있어.
한이요?
예. 왜, 왜 중앙동에서 우리 저기 순댓국 그때 못 먹었잖아.
원주 중앙동 기억하시나요? 일명 순대골목의 비운.
이 중앙동도 중앙동이지만 원주의 역사를 좀 알아보고 싶거든요.
네, 원주에 강원 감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가보시면은 원주 역사에 대해서 잘 알게 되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제가 또 락계 또 관우입니다. 제가 머리도 그렇고. 제가 이거 국, 국이 식기 전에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예.
네.
예, 예, 다녀오십시오.
아.
하지만 이날 끝내 순대국밥은 먹지 못했었죠.
난, 아, 나 한이 있어요.
아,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계세요?
그래서 원주만 오면은 나 <laughs> 순댓국 먹어야 돼. 내가 이제 큰맘 먹고 쏜다, 내가 진짜. 피디님 양반 고생하시는데 더운 날. 아, 진짜 쏩니다.
머릿고기 먹어도 되네.
어? 어? 국만 먹어요. <laughs>
기어이 가까운 순대국밥집으로 들어가시는군요. 어쨌든 오늘 한을 풀 수 있게 됐네요.
드디어 영접하네요. 아이고, 부추를 넣어 먹어야 됩니다. 남자는 부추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옹골찬 순대국밥입니다. 반년 만에 먹는 원주 순대국밥, 그 맛은 어떤가요?
누린내가 일도 없어. 사장님!
네네.
아니, 아, 제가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러는데, 아, 이 지역은 왜 이렇게 순댓국이 맛있는 거예요?
네네. 아, 강원도에서 유달리 원주가 순대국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살장도 굉장히 큰 게 두 개가 있고 그래서 유일하게 사골로만 육수를 내서 국물이 냄새 안 내고 담백합니다.
아, 사골.
이제 순대 얘기는 여기서 그만.
이 지역의 또 지명에 대한 유래 이런 거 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이런 맛집을 운영하다 보니까 동네 분들 다 아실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그 동네 분 중에서 좀 약간 이 지역에서 오래 사신 어르신.
예, 예. 제가 한 분 제 선배님도 한 오십 년 이상을 다니고 사셨고 당도에서 봉사도 많이 하신 한 분이 계십니다.
어, 예.
한용, 예, 한용태 선배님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분하고 어디 가서 찾을 수 있죠, 그분은 근데?
예, 계십니다. 아, 마침 저희 단골 고객이라서 네. 식사를 하고 계세요. <laughs>
마침 옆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다니요. 이거 정말 우연 맞습니까?
와, 이렇게 우연 같은 짠 거 같이 마치 드라마를 작가가 써도 이렇게 완벽하게 쓸 수 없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선생님, 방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laughs> 가상도 아닌 현실이 돼버렸네요.
어, 그러니까요.
네.
자, 이젠 진한 사골 국물 같은 지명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원주 단구동엔 어떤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대도심의 어떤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번화한 분위기, 그래 도심의 그런 구조는 갖추고 있거든요.
네네.
옛날에도 이랬습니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지요.
네.
여기에 이제 군부대가 많아서 굉장히 외곽 지역이었습니다만, 어, 강원도에서 원주가 이제 인구가 팽창되면서 네. 급게 여기가 이제 발전된 곳이 단구동입니다.
군부대가 떠나면서 발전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시에서 노력을 했죠. 그래서 제일 지역으로 만든다고 그래서 지금 강원도에서는 이 단구동이 인구가 가장 많은 음, 동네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뾰족한 이, 이 산이 있는데 그거는 또 단구동의 인구가 많은 인구 물대주느라고 물탱크 지역으로다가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급수 지역이 되겠네요. 오, 고마운 산이네.
비가 오면 늘 원주천이 범람해 소중한 농경지를 잃어야 했던 단구동 마을. 그래도 주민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손이 부르트도록 석축을 쌓으며 농지를 지켜왔지요. 그랬던 작은 농촌 마을이 도심 팽창과 함께 원주에서 가장 큰 행정구역 중 하나가 됐습니다. 이제 옛 모습은 낡은 사진 속에서만 기억될 뿐이죠. 그렇다면 단구동의 유래는 어떻게 될까요? 단구동의 유래를 알기 위해선 꼭 가야 할 곳이 있다고 해서 길을 나섰는데요.
이 지역이 지금 보이는 지역이 단구동의 최고 센터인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네. 중심지구, 예.
예, 여기서부터 단구동이라는 명이 발생되었다고 과언이 아닌.
어. 단구동이랑 지명이 여기서 생겼다.
네.
어, 예, 예전에 여기가 뭐였는데요?
아, 단구역자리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요?
예, 예.
기찻길?
단구동에 기차역이 있었다? 과연 믿을 수 있는 얘기일까요? 단구역이 있었다는 자리입니다. 기차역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고 그 자리는 산불 대응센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기찻길 옆에 뭐 오목사리가 있어야 되는데? 오목사리가 없는데?
기차역이 아니고 말을 타는 역이라.
기차역이 아니라 말이 있는 역이라 그 정체가 더 궁금해집니다.
영월이나 제천 저쪽으로 온 사람들이 벼슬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하룻밤 자고 이틀밤 자고 높은 사람하고서 만나서 벼슬을 하는 길을 찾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제 말을 타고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그게, 그게 역이라고 쓰죠.
말, 아.
아, 한자로다.
아, 기차길역이 아니고,
말, 말역.
예, 예, 예.
말역.
여기는 큰 집들이 많았습니다. 아주 높은 기와집에다가 마당이 넓고 소도 키우고.
마세권, 마세권.
그래서
마세권이네, 마세권.
마세권, 마세권.
역자, 역자. 여기에 요 동네 요 뒤로 가면 판서집이 있어요.
판서 때, 판서.
예.
뭐, 이조 판서, 이런 판서.
홍판서 자택이 있어요, 아직도.
오. 아직도 있습니까, 자택이?
이곳이 바로 홍판서댁인데요. 삼 대가 내리 과거에 급제하고 예조판서를 역임하면서 붙은 이름입니다. 이 정도면 꽤 유명한 마을일 텐데 도대체 단구역과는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말이 주요 교통수단이었던 조선시대. 이때도 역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중앙과 각 지방을 연결하는 도로를 따라 작은 휴식처를 설치해 여행객과 말이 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역이 세워지기 좋은 최적의 조건은 교통이 원활한 곳이었지요. 그 조건에 부합하는 곳들 중 한 곳이 원주였습니다. 그러면 원주에 어느 곳에 역을 설치해야 했을까요? 지관은 역을 세울 만한 곳을 둘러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라, 이곳은 산세가 좋을 뿐더러 한양과 남쪽 지방의 중심에 있구만. 옳다거니 이곳에 역을 세우면 아주 좋겠구나. 한양에서 영동 지역으로 갈 때 거치게 되고 충북을 거쳐 남쪽 지역으로 가도 거치게 되는 곳인 원주. 그리하여 원주에는 작은 역이 세워졌고 사람들은 원주에 있는 그 역을 단구역이라고 칭했습니다. 단구역이 생긴 그 후, 이보시오, 왜 그렇게 주저앉아 있어? <laughs> 아, 과거를 보러 가야 되는데 집을 떠난 지 오래돼 말이 지쳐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 할 수 없이 이러고 있는데 무슨 방법이 없겠소? 저쪽으로 조금만 가면 단구역이 있는데 거기서 좀 쉬시구려.
단구역이 있었소? 호호호호, 고맙소이다. 이렇듯 한양으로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선비나 지방으로 출장 가는 관리가 단구역에 들려서 말에게 물과 먹이를 주며 고단한 여정을 달랬습니다. 교통의 요새였던 단구역은 관직이 있는 사람들을 비롯해 일반 여행객까지 다양하게 드나들며 점점 커져갔습니다. 역이 점점 커지자 사람들은 더 모여들었고 그 사람들은 역 주변에 터를 잡아 마을을 형성했지요. 그래서 단구역 주변에는 작은 마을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 마을의 중심이 되었던 단구역. 이 단구역이 있던 곳이 지금의 단구동입니다.
옛 지도에서 단구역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선의 지리지라고 할 수 있는 신증동국 여지 승람입니다. 단구역이 원주 동쪽 칠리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정호 선생이 쓴 대동지지입니다. 강원도의 역들을 잇는 보안도의 중심이 단구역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래 역은 일정한 거리마다 말을 타고 하루 갈 수 있는 거리 위치쯤에 역을 둬요. 여기 단구역에서 주천을 가려면 요 고개 가리파째 넘어가면 신림역이 있고, 신림역에서 그 다음 주천역이 있어요. 이렇게 일정한 거리마다, 그러니까 이동하는 거리를 계산해서 역을 둬가지고 말이 지치지 않고 또 관리들의 식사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던 그런 위치에 설치하는 곳이 역이에요. 여기가 원래 단석이 있었어요. 단석이 뭐냐면 빨간 돌인데 붉은 돌인데 모래처럼 깨지는 건데 그거를 갈아서 약으로 쓰고 하던 주사를 만드는 그런 단석이 났고, 단석을 가는 연마하던 바위가 여기 있었어요. 단사석이라 그러고 그 단사석을 갈던 연단이 여기 있어가지고 단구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곳을 붉을단 언덕구 단구역이라 했는데요. 이후 이곳엔 놀랄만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단구역이 커지면서 역을 중심으로 많은 마을과 지명이 생겨난 건데요. 단구역이 있던 곳은 역관이 있는 곳이라 해서 관터마을이라 불렀고요. 현재 단구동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마을은 단구역 앞에 위치해 있다고 해서 관앞마을, 그리고 이곳의 들녘을 관앞들이라 했지요.
또한 단구역 서쪽 언덕 너머에 있는 마을은 관넘의 마을. 그 앞쪽에 송림으로 이어진 골짜기를 관웅덩골이라 불렀습니다.
역 부지 하나가 많은 마을을 만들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모습까지 다양하게 바꿔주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단구동에서 가장 유명한 그 농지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예, 있습니다. 여기서 좀 떨어진 외곽지대인데 옛날엔 구룬이 마을이라고도 하고 지금 귀론 마을이 돼 있습니다.
네.
유일하게 농촌동으로 돼 있으면서 아주 아담하고 농지가 비옥하고 그래서 아주 굉장히 좋은 곳으로 돼 있습니다.
아, 아, 어.
이곳이 바로 귀론 마을입니다. 현 중앙고속도로 아래 귀론 사거리 남쪽 일대를 말하는데요. 과거엔 구룬이로 불렸던 단구동에서 가장 오래된 마을 중 하나인 귀론 마을. 넓은 들녘을 품은 대표적인 농촌 지역인데요. 그런데 구룬이는 어떻게 귀론이 됐을까요? 삼면이 산으로 막혀 있고 한쪽엔 논이 있다 해서 굴론이로 불렸던 것이 굴론, 굴룬, 그리고 구룬이로 부르게 됐고 이를 한자로 옮기면서 발음이 비슷한 귀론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단구동에서 유일한 농촌 지역인 귀론마을. 거센 개발의 바람에도 여전히 농지를 지키며 삶의 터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단구동을 상징하는 또 하나의 지역이 있는데요.
이 지역이 단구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유명한 마을입니다.
벌써 뭐 그냥 <laughs> 평범한 말인데요. 뭐가 뭐 유명하죠?
나 환자라고 아세요, 선생님?
저 환자 아닌데요? <laughs> 알죠? 에이.
네.
사실 굉장히 좀 살이 썩어가는 좀 안 좋은 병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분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룬 곳이 경천원입니다.
네. 어, 그래요.
네.
먼 데서 저기서 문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경천원 그러게 하면 저기서부터 안 들어왔어요.
음.
<laughs> 사람들이.
네.
그분들이 눈에서부터 코에서부터 이 손, 발이 다 이렇게 막 무섭게 돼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저도 거리감이 이렇게 두고 어, 어, 아니 무서운 거보다 거리감을 두고 이렇게 해주고 뭘 해달라 그러면 그렇게 해주는데 서로 그럴 게 아니야.
아. 안 무서웠어요, 솔직히? 피 있잖아. 아, 아무래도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아니에요, 사실.
예, 예. 이렇게 손 붙잡고 해도 상관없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유 저 오늘 저녁에 여기서 저녁 먹고 갈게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아주 좋아서 닭 잡아주고서 이러고 그거 다 뜯어먹고 이러고 저녁에 내려오고 그랬습니다. 딸들도 얼굴이 이뻐가지고 해서 시집들 다 잘 가고 나 그 전에 뭐 이런 환자 있었어요 음.
예. 다 잘 가고, 자손들도.
하는 게 없어요.
천구백구십이 년 택지 개발로 사라지기 전까지 한센병 환자 정착촌의 모범 사례였던 경천원. 한센병 환자들은 어떻게 이곳에 정착하게 됐을까요?
야, 저기 문둥이 지나간다. 문둥이. 아이씨, 옮을까봐 겁난다. 아, 저리 가. 문둥병, 나병으로도 불리는 한센병을 앓고 있었던 환자들. 원인 모르게 온몸의 피부가 괴사되는 한센병을 일컬어 하늘이 내린 벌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극심한 육체적 고통보다도 환자들을 힘들게 했던 건 뿌리 깊은 차별과 편견이었습니다. 한센병이 전염병이라는 것과 한센병 환자들이 병을 낫게 하기 위해 갓난아기를 잡아먹는다는 무시무시한 소문이 편견을 더욱 키웠지요. 그런데 한센병 환자들의 고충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질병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국립시설이 설립됐고 한센병 환자들을 모아 사회로부터 격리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의 환자들은 군대식 통제를 받았고 천대와 모멸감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눈물과 한숨은 여전히 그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몇몇 환자들이 기어이 이곳을 탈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살 수 있는 곳은 없었습니다. 자기 몸 하나 눕힐 자리조차 없었던 한센병 환자들. 온갖 고생을 하며 사람들의 눈을 피해 생활터전을 찾던 그때, 저기 저것도 어떤가? 오, 그래, 저기가 좋겠군. 마침 눈에 띄는 곳이 있었습니다. 원주 시내에서 멀찍이 떨어져 있어 사람들의 발길이 적은 곳으로 나환자들이 숨어 살기 적합한 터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당장 먹고 살 거리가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이 선택한 것이 마을 안에서 운영할 수 있는 양계장이었습니다. 그들은 밤낮으로 열심히 닭을 사육했고 양계업은 계속 번창해 닭이 팔십만 마리에 이르렀습니다. 그 때문에 원주는 다른 지역에 비해 닭과 달걀이 풍부했습니다. 그런데다가 당시 원주에 주둔해 있던 미군 부대의 요구가 더해져 통닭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원주 지역의 통닭이 지금도 유명한 건 바로 이런 연유 때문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들이 일어설 수 있게 해주었던 것이 바로 이 작은 마을이었지요.
하늘에 내린 병이라 했지만 위기를 기회라고 감사히 여기며 하늘을 공경하는 뜻으로 이름을 붙인 그 마을, 그 마을의 이름을 경천원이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육십여 명에 불과했던 경천원은 이후 주민이 열 배로 늘었습니다. 이를 사람들은 자활과 삶의 의지가 만든 기적이라 불렀죠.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또 하나, 바로 한센병 환자들에게 마음을 연 원주 시민들입니다.
내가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자기들이 살아가야 되잖아요. 어디 가서 취직할 수도 없고, 어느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할 수도 없고, 자기 스스로가 경작을 해서 또 노동을 해서 또 다른 동물을 닭을 갖다 기른다든지 알을 갖다가 어, 생산을 해서 그걸 판매를 해야만 먹고 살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네들의 그 의욕이라고 하는, 노동의욕이라고 할까요? 자립정신이라고 할까? 협동력은 어느 사람보다도 굉장히 강했고, 거기에서 경제적인 자립을 기하기 위해서는 땅의 소중함은 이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 때문에.
땅 한 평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그 결실을 실천했던 원주 단구동. 그리고 단구동엔 또 다른 의미의 토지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소설가 박경리 선생을 기념하는 문학공원입니다.
네, 이 공간이 바로 토지의 세계가 펼쳐져 있는 공간입니다.
네. 아, 그래요?
소설 토지로 대표되는 박경리 선생은 우리 문단을 대표하는 대작가로 이곳 단구동에서 생활하며 토지 사 부와 오 부를 완성한 것으로 유명하죠.
토지 읽으셨어요?
예?
토지 읽으셨어요?
저지 읽었지. 그 아닌 사람은 있어요. 에이, 참네. 섭섭하네, 이 사람.
무슨 내용인가요?
까먹었지. <laughs> 토지의 인물 관계도가 엄청나잖아요, 사실. 그걸 유명해요. 그래서.
주요 인물이 오백칠십여 명 정도 나오고요. 주변 인물까지 다 하면 칠백여 명에 가깝거든요.
아니, 나는 우리 친척의 인물도도 모르는데. <laughs>
그런데
그런데 문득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박경리 선생이 생각한 토지의 의미는 도대체 뭐였을까요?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의 의미가 뭘까요?
토지는 소유죠. 예, 소유예요. 토지는 소유를 의미하는데 근본의 땅이죠.
그렇네.
땅이라고 하는 것은 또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땅, 그리고 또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땅. 박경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세 가지가 있다 하셨는데 혹시 아셔요?
예, 예, 예. 돈, 명예, 인기. <laughs> 성물입니다. 성물이, 저는 성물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선생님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세 가지가 있다 하셨는데 첫 번째가 내 자식 목에 전 넘어가는 소리라 하셨어요.
<laughs> 예, 예, 예. 네, 아이. 아, 가장 아름다운 소리지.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내 논에, 내 땅에 물 들어가는 소리라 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세 번째가 소가 논두렁에서 풀 뜯어 먹는 소리라 했습니다.
먹는 소리. 땅이 그러니까 우리를 먹여 살리는 어머니 같은 젖줄 같은 그런 존재네요.
네, 맞아요. 네.
예.
이곳에서 직접 텃밭을 가꾸며 글을 썼던 박경리 선생. 원주를 사랑했던 박경리 작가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땅의 의미, 그 근원적인 질문을 다시 던져보게 되는 원주 단구동.
땅 한 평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씨를 뿌려서 거기서 우리가 곡식을 먹을 수도 있고, 콩을 심어서 콩을, 콩을 먹을 수도 있고, 거기서 담배 피우고 잘 수도 있고, 지금은 그거 한 평 갖고 어떻게든 투기를 할까, 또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 땅 한 평에 갖는 의미가 뭘까요? 저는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 오히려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한테 땅 한 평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다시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땅 한 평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땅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원주 단구동이었습니다.
아, 우연을 가장한 예, 이렇게 다 저 방송을 이렇게 짜고 치는 겁니다.
네네. 네네. <laughs>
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갈게요.
예, 예.
<laughs> 네, 다시 한번 갈게요.
선생님 다시 한번 갈게요. 이런 식으로. 네, 잠깐 옆으로 가주세요. 자, 거기 서 계주세요.
저기 우리 선생님이세요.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엄청 영해 보이시죠? 이런 어, 잠깐, 좀 좋은 데서 찍으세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정말 너무 사이좋게 하면
네.
한이 한이야. 이렇게 한, 이, 희자. 예.
아, 지겹네요, 이 인기가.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뭐.